안녕. 난 연금술을 연구하는 데마로스라고 해. 몬드성에 온 걸 환영해. 이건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기술인데 아직 알려진 게 별로 없어. 그 규칙이 얼마나 신비롭고 기묘한지 우리가 알던 거랑은 완전히 다르다니깐? 이 기술을 마스터하면 분명 엄청난 걸 만들 수 있을 거야.
이건 연금 테이블이야?
맞아. 참, 연금술을 직접 한번 사용해보는 건 어때? 괜찮아. 그렇게 복잡하지 않아. 관심 있다면 기초적인 것부터 가르쳐 줄게.
우와, 신기하다.
지금의 연금술은 그저 고대인들이 남긴 방법들을 모방하고 있는 것뿐이야. 바람의 날개를 사용할 줄 안다고 해서 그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는 알 필요 없잖아? 연금술도 마찬가지지. 하지만 원리를 깨달았다 싶으면 내 예상을 뛰어넘는 결과가 나와버리니. 사실 나도 잘 몰라. 하지만 모르니까 궁금한 거 아니겠어? 아직은 신기한 제조법들이 많아서 나도 연구 중이거든. 모험을 하면서 아마 연금술에 대한 고대 문명의 기록들을 볼 수 있을 거야. 모험 등급이 오를수록 네가 얻는 제조법도 늘어나겠지? 천만에. 나한테도 네 견문과 성과를 알려주는 거 잊지 마렴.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. 바람이 너와 함께하길.
고대의 연금술은